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칠월 구일 화요일 로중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시편 육십칠 편 일 절. 예수께서는 어린이들을 껴안으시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서 축복하여 주셨다. 마가복음 십 장 십육 절. 풍성한 은총을 경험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여는 우리 모든 서로님들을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가르침의 본문은 매년 오월 첫째 주일, 그러니까 어린이 주일에 읽는 성경입니다. 아마 엄청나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예수님이 어린아이들을 껴안으시고 그들을 축복해 주셨다는 것. 그 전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자들의 것이다. 많은 주석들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린이에게 하늘나라가 허락된 거는 어린이가 죄가 없기 때문이 아니다. 어린이의 받아들이는 속성 때문이다. 하나님 나라가 주어질 때 어른들은 계산하지만 선물로 주어진 그 어떤 것이라도 어린이는 습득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와 같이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는 게 바로 천국행 비결이다. 어, 이렇게 설교도 많이 하고요. 실제로 주석학적으로도 이게 맞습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다른 관점에서 이 본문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해요. 오늘날 어린이들을 보면 참 슬픕니다. 왜냐하면 저들이 살아가야 할 세상이 녹록치 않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백 년간 무분별하게 개발한 이 어른들의 잘못 때문에 생태 위기를 지금 뭐 직격탄을 맞고 있죠. 어른들은 이제 살다 가면 그만이지만 그 시대를 어린이들은 오롯이 살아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 때 우리가 경험했지만 앞으로 제이, 제삼의 코로나가 오지 말라는 법이 없죠. 아니 거의 확실시되어 있습니다. 그런 재앙이 계속해서 올 거라는 걸, 그 시대를 다 견뎌야 되는 게 어린이들인 거예요. 얼마나 슬퍼요. 일 세기 팔레스타인의 상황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어린이들에게 소망이 있는 세상이었을까? 피식민지, 그리고 자국 내에서도 사람으로 대접받지 못하던 존재였습니다. 그냥 주어진 운명을 숙명처럼 받아들이면서 모든 걸 다 견뎌내야 하는 게 어린이들의 삶이었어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특별히 관심이 많았던 예수님이 어린이한테 관심을 두었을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불쌍히 여기셨고 그들을 안으셨고 가난한 자에게 천국이 있다라고 선포하신 것처럼 이 어린이들이 천국의 주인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아닐까요? 희망이 없는 시대에 다음 세대에 무엇을 우리가 해줘야 할지 예수님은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랑해줘야 되고 품어줘야 되고 안아줘야 되고 용납해줘야 하는 거죠. 더 바르게 살아야 돼. 막 교육시키고 온갖 좋은 걸 주려고 애를 쓰고 이게 지금 필요한 게 아닌 상황인 것 같아요. 제가 서울에 살 때도 느끼고 파주로 이사 와서도 눈으로 본 거지만요. 밤 아홉 시, 열 시가 되면 학원가 앞에 차들이 늘어섭니다. 학원차 안에 타고 있는 아이들의 표정을 보면요. 영혼이 없는 표정이에요. 하루에 다섯 개, 여섯 개씩 학원 다니고 핸드폰 바라보면서 귀가를 기다리는 그 아이들. 무슨 소망을 품고 살아갈까요? 이 애들은 도대체. 예수님이 어린이들을 껴안으시고 손을 얹어서 축복하셨던 그 일을 오늘 우리도 재현해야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장. 그러나 그대가 가르치는 것은 건전한 교리와 부합해야 합니다. 나이 많은 남자들에게는 자제력이 있고 위엄이 있고 신중하며 건전한 믿음과 건전한 사랑과 건전한 인내를 갖추도록 가르치시오. 또 나이 많은 여자들에게는 남을 헐뜯거나 술의 노예가 되거나 하지 말고 경건한 몸가짐으로 선한 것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라고 하시오. 그러면 젊은 여자들은 늙은 여자들의 훈련을 받아 자기 남편과 자식들을 사랑하게 되고 신중하고 순결하고 착한 여자가 되어 집안 살림을 잘하고 남편에게 복종하는 아내가 될 것입니다. 그래야 하느님의 말씀이 모독을 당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또 젊은 남자들에게도 신중한 사람이 되라고 권고하시오. 그대는 스스로 모든 일에 있어서 좋은 행동의 본보기가 되고 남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는 진지하고 위엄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남한테 책 잡힐 것 없는 건전한 말로 가르치시오. 그러면 우리를 반대하는 자가 우리를 흠잡을 근거를 찾지 못하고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종들에게는 모든 일에 있어서 자기네 주인들에게 복종하고 주인들을 기쁘게 해주어야 한다고 가르치시오. 종들은 주인에게 말대꾸를 하거나 훔치는 일을 하지 말고 언제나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노릇을 해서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의 구세주이신 하느님의 교훈을 장식해야 합니다. 하느님의 구원의 은총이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습니다. 그 은총은 우리를 훈련해서 우리로 하여금 불경건한 생활과 세속적인 욕심을 버리게 하고 이 세상에서 정신을 차리고 바르고 경건하게 살게 해줍니다. 그리고 위대하신 하느님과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스럽게 나타나실 그 복된 희망의 날을 기다리게 해줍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몸을 바치셔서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건져내시고 깨끗이 씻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백성으로서 선행에 열성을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그대는 큰 권위를 가지고 이러한 일들을 가르치고 사람들을 권고하고 또 책망하시오. 그대는 아무에게도 멸시를 당하지 않도록 하시오. 아멘.